살덩어리구만. 야, 뭐 때문에 약한 애를 괴롭히고 지랄이냐, 지랄이. 절로 안 꺼져? 뒤질라고, 이씨. 나가 있는 이상은 한 개도 걱정할 것이 없어.
있는 한 쌈질은 금물이다. 이제부터 군비를 잡아주겠다.
아, 그래. 그래서 나가지, 그래. 날 생각했다. 아들? 아들 낳아봤자 너 닮은 사기꾼밖에 더 되겠냐? 에이, 좀. 야, 임마, 그만 좀 울어라, 이씨. 내 뚫어. 물만 더 가지고. 지두가 닥쳐라, 이. 나가 네 생각만 하면 자다가도 벌떡벌떡 일어난 게. 그 지랄 문제 그지. 뭐셨죠?
야, 왕도철, 너 조용히 안 해?
어, 또 누구들이야? 그래요. 오늘 가리봉동 도덕구에 쓴맛 한번 보려고? 어. 그러자고. 어?
너 이 새끼 일로 와봐.
뭐?
일로 와봐.
아, 내가 내가 그러면 못 알아들어. 가만히 그러면 뭐 모르나. 워리 워리. 이 새끼 뒤질려고. 뒤질려고 뒤질려고 그런다고 그래. 이제 어쩔 것이야. 어쩔 것이야!